어느 조용한 마을, 히로시와 그의 가족들은
ヒロシ、早くい らっしゃい。
め んどくさいな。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왔다.
あなたも近所の 方に挨拶するのよ。
이웃집으로 인사를 다니는 히로시와 그의 엄마.
それにしてもここはいいところね。
뭔가 수상해 보이는 옆집.
母さん、この右隣の家変わってるよな。
何が？
窓があそこに一つしかないんだぜ。さっき反対側も見てきたけど、あれだけなの。
그리고 히로시는 그 옆집의 유일한 창문이 자신의 집을 향하고 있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한다.
いやあね、ヒ ロシ、他 人の家を詮索するのはやめなさい。
역시나 대답이 없는 옆집.
留守のようね。
はい、どなた？
どうも、 はじめまし て。
겨우 다른 집에서 새로운 이웃을 만나게 되고
私ども隣に越してまいりました。奥様、あちらの沼毛さんは昼間はお勤めか何かで？さあ。
수상한 옆집은 항상 잠겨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
いつも鍵がかかっ てますのよ。で も夜になるとにかいの窓に人影が映るから中にはいるんでしょうけど、 めったに外には出ないらしくて。
매일 저녁에 창문을 서성이는 한 여자가 보이기는 하지만 십 년째 아무도 그 집에 누가 사는지 알지 못한다고 한다.
近所の噂では住んでるのは中年の女性 で、なんだか変わった人らしいんです。だっていくらブザーを押し ても出てらっしゃ らないんだもの。
그렇게 수상한 옆집 주민의 이야기를 나누는 가족.
もしかしたら。
그리고 그날 저녁, 히로시는 자신의 짐을 정리하기 위해 이 층으로 올라가고
隣の窓が正面か。なんかやだな。
이 층 이웃집의 창문이 자신의 창문과 바로 마주보고 있다는 걸 알아차린다. 그렇게 모두가 잠든 시각,
坊ちゃん、坊ちゃん。
あ、
こんばんは。眠っているんですか？ご機嫌いかがです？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ぼ
그 소리에 놀라 창문을 열어보는 히로시.
坊ちゃん。新しいお家は住みやすいですか？坊ちゃん。
반대편 창문엔 기괴하게 생긴 여자가 자신을 부르고 있었다.
ご機嫌いかがで すか？じゃあ、一度遊びにいらしてね。玄関の鍵を開けて待ってますね。
그렇게 밤을 지새워버린 히로시.
なんだ。
그리고 다음날 옆집 현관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쳐다보는 듯한 인기척을 느끼며 등굣길에 오른다. 그리고 그날 저녁,
坊ちゃん、坊ちゃん、ご機嫌いかがですか？
또다시 들리는 옆집 여자의 목소리.
眠っているのですか？顔を見せてくださいな。昼間はいらっしゃいませんでしたね。お菓子を用意して待っていたのに。それでは、私の方から伺っていいですか？今から伺います。
아는 척하지 않으려 했으나 급하게 창문을 열어보는 히로시. 옆집 여자는 막대기를 들고 넘어오려 하고 있었다.
お坊ちゃん、今物干し竿を渡しますからね。そちらでしっかりと持っててくださいよ。これを伝わってそちらへ行きますからね。
그렇게 막대기를 패대기 치는 히로시. 가족 모두를 불러 다시 찾아와 봤지만 그녀의 존재도 막대기조차 보이지 않았다.
物干しだって落ちてないわよ。
그리고 또 다음날 히로시는 또다시 옆집 현관에서 인기척을 느낀다. 그리고 그날 저녁,
坊ちゃん、お坊ちゃ
소름 끼치게 들리는 그녀의 목소리.
ん、起きてますか？お坊ちゃん、眠ってるんですか？顔を見せてくださいな。待っててくださいね。もうすぐそちらへ行きますから。
이번에도 그녀는 히로시가 있는 쪽으로 넘어가려고 한다.
じゃ、もうすぐで すよ。もう少しで そちらに手が届きそうですよ。もうすぐそちらに行けますからね。ああ、もう少しでノックできそうですよ。ノックしたら窓を開けてくださいね。ああ、まだ遠いわ。手が届かない。では、てくださいね。
그렇게 창문조차 열어보지 못하고 밤을 지새운 히로시.
もうすぐそち らに行けますから。
그리고 다음날 옆집 창문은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기괴하게 히로시의 창문으로 뻗은 채 굳어 있었다. 이번 이야기는 이천십팔 년 방영하였던 이토준지 컬렉션의 육 화 첫 번째 이야기, 이웃집 창문입니다. 이사를 다니면서 새로운 이웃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번에 히로시는 자신이 선택할 수 없었던 기괴한 이웃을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과연 히로시의 가족은 경찰에 신고를 했을까요? 아니면 옆집에 쳐들어가 항의를 했을까요? 그것도 아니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새로 이사를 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럼 다음에 또 다른 기괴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